무릎이 시큰하신가요? 아침에 일어나서 첫 발을 디디는 순간부터 무릎이 뻣뻣하고 계단을 내려가려면 괜히 한숨이 먼저 나오고 앉았다 일어날 땐 꼭 아야 소리가 절로 나오는 그 느낌. 혹시 요즘 그런 경험 있으세요? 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진료를 30년 넘게 해온 김태훈입니다. 제가 요즘 환자분들한테 참 자주 듣는 말이 있어요.
선생님, 나이 드니까 무릎이 말썽이네요. 예전엔 이렇게 안 아팠는데 요즘은 의자에서 일어나는 것도 일이에요.
맞아요. 누구나 한 번쯤 겪는 일이긴 합니다. 근데요, 그냥 나이 탓만 하고 넘기기엔 너무 빠르게 불편함이 찾아오더라고요. 특히 60대 이후부터는 이 무릎 관절 문제로 삶의 질이 크게 달라지거든요. 그럴 때 제가 진료실에서 꼭 한번 여쭤보는 게 있어요. 어르신, 두유는 자주 드세요? 그러면 10분 중 7분은 고개를 끄덕이십니다. 그럼 그 두유에 콜라겐은 넣어보셨어요? 그러면 대개 이렇게 말씀하시죠.
콜라겐이요. 그건 피부에 좋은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게 알고 계신 분들 많아요. 근데요, 무릎 연골도 콜라겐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이 연골 조직이 점점 얇아지면서 무릎 관절에 직접적인 통증을 유발하게 되죠. 그래서 전 그냥 콜라겐이 아니라 저분자 피쉬 콜라겐을 꼭 권해드려요. 왜냐하면 이게 연골 재생에 직접 관여하는 성분이고 흡수율도 높거든요. 이야기하다 보면 다들 이런 말씀하세요.
에이, 두유는 매일 먹는데 콜라겐까지 넣으면 무슨 차이가 있겠어요?
근데 실제로 그렇게 실천하신 분들 중에서 이제 계단이 덜 무서워요라는 얘기를 들을 때 정말 기쁩니다. 혹시 이 이야기 처음 듣는 얘기라면 오늘 영상 끝까지 편하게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이런 건강정보 계속해서 잘 전달해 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기억에 남는 분이 있어요. 박순애 어르신이라고 안양에 사시는 74세 여성분이셨는데요.
선생님, 계단만 보면 다리가 먼저 덜덜 떨어요.
이 말씀이 첫마디셨어요. 사실 몇 년 전부터 무릎이 불편하셨는데 그냥 진통제로 버텨오시다가 더 이상 안 되겠다 싶어서 병원에 오신 거였죠. MRI를 찍어봤더니 연골이 꽤 많이 닳아 있었어요. 딱히 수술까지는 필요 없었지만 일상생활에 꽤나 지장을 주는 상태였죠. 그래서 제가 두유에 콜라겐을 같이 드셔보시라고 권해드렸어요. 정확히는 설탕 없는 두유 한 컵에 저분자 피쉬 콜라겐 파우더 한 스푼. 그리고 가능하면 키위나 레몬즙 조금 추가하시면 더 좋다고 말씀드렸죠. 왜냐면 비타민C가 콜라겐 합성에 꼭 필요하거든요. 한 달쯤 지났을까요? 어르신이 다시 오셨어요.
선생님, 신기한 게요. 계단 내려올 때 그 밀리는 느낌이 덜해졌어요. 밤에 누웠을 때 쑤시는 것도 많이 줄었고요.
정말 반가운 이야기였죠. 별거 아닌 것 같은 한 잔의 변화가 이렇게 일상을 바꿔줄 수도 있구나 싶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왜 하필 두유일까? 궁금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두유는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고 동물성보다 흡수 속도가 빠릅니다. 콜라겐과 같이 먹었을 때 체내에서 연골 회복을 도와주는 단백질 합성에도 유리한 조건이 되는 거죠. 그리고 꼭 기억해 두셨으면 하는 게 하나 있어요. 콜라겐을 드실 때는 언제 먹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가장 좋은 시간은 아침 공복입니다. 그 이유는 간단해요. 밤새 위장이 비워진 상태에서는 다른 음식물과 섞이지 않고 콜라겐이 직접 흡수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여기까지 듣고 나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거 한두 주 먹는다고 뭐가 달라지겠어요?
근데요, 그게 바로 가장 아쉬운 부분입니다. 좋은 방법을 알고도 그 꾸준함을 이어가지 못하면 아무 효과도 못 보고 끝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늘 강조합니다. 약처럼 단번에 낫는 건 아니지만 습관처럼 꾸준히 쌓이면 어느 순간 몸이 먼저 바뀌기 시작한다고요. 이런 말씀을 드리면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하세요. 그럼 진짜 꾸준히 하신 분들은 어떻게 달라지나요? 그 이야기는 제가 기억하는 또 다른 환자분, 김도형 어르신 사례로 한번 들려드릴게요. 올해 67세셨고 구미에서 오랫동안 건설 현장에서 일하시다 은퇴하신 분이었습니다. 이분이 병원에 오셨을 때 딱 하신 말씀이 있었어요.
선생님, 제 무릎이 갈라지는 것 같아요.
정말로 그렇게 표현하셨어요. 하루 종일 서 있고 바닥에 쪼그려 앉았다 일어서는 일을 반복하시다 보니 무릎에 무리가 안 갈 수가 없었겠죠. 특히 퇴직 후에는 밤에 무릎이 쑤셔서 한두 시간마다 깨신다고 하셨어요.
누워있는 것도 고역이고 앉아있는 것도 힘들어요.
이 말 한마디에 그분의 피곤함과 불편함이 그대로 느껴졌습니다. 검사 결과 역시 그랬습니다. 무릎 관절 사이 간격이 줄어들고 연골 마모가 꽤 진행된 상태였어요. 하지만 수술할 정도는 아니었고 생활 습관을 잘 조절하면 충분히 나아질 수 있는 단계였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어르신, 평소에 두유 드세요? 그랬더니 고개를 끄덕이시더라고요. 아침마다 챙겨 드신다고 하시길래 그 두유에 콜라겐 파우더 한 스푼만 넣어보세요.
그리고 그 뒤에 딱 10분만 몸 좀 풀어보세요. 그렇게 설명드렸습니다. 그분은 말없이 고개만 끄덕이고 가셨어요. 그렇게 한 달쯤 지났을까 진료실에 다시 오셨는데요. 딱 들어오자마자 하시는 말씀이,
선생님, 무릎이 예전 같지는 않은데요. 그래도 요즘은 계단 두 칸씩 올라가도 덜 힘들어요.
사실 저도 놀랐어요. 그분이 얼마나 꼼꼼하게 실천하셨는지 이야기를 들으면서 알 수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빈속에 설탕 없는 두유 한 잔에 피쉬 콜라겐 파우더 한 스푼을 꼭 넣으셨고요. 레몬즙은 부담스러워서 아세로라 파우더로 대신하셨대요. 그리고 콜라겐 드신 뒤엔 현관 앞에 서서 다리를 들었다 내렸다 하시며 가볍게 10분 정도 걷기 준비 운동을 하셨다고요. 이렇게까지 철저히 하신 분은 정말 드물었어요. 그런데요, 이게 단순한 행동 하나하나가 아니라 그분이 다시 예전처럼 걷고 싶다는 마음을 담아 몸에 표현하신 거잖아요. 그래서 효과가 더 뚜렷하게 나타났던 것 같아요. 그날 진료 마치고 나가시면서 하신 말이 지금도 잊히질 않아요.
내가 다시 운동화 끈 묶고 걸을 수 있게 될 줄은 몰랐어요.
그 말에 괜히 뭉클했어요. 어떤 큰 치료보다, 어떤 비싼 약보다 자신이 직접 실천해서 얻은 변화였으니까요. 그 이야기를 들으시고 그럼 저도 그렇게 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세요. 물론 됩니다. 하지만 전 꼭 덧붙여 말씀드립니다. 단 하루 이틀 하고 효과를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이건 약이 아니고 생활입니다. 생활을 바꾸는 습관이에요. 몸은 정직하거든요. 정성껏 대해주면 그에 맞춰 조금씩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김도형 어르신처럼 아침 한 잔의 루틴을 실천하면서 계단이 무섭지 않게 되는 그 경험, 그건 분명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변화예요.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중에 나도 한번 해볼까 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그 마음이 시작입니다. 무리할 필요도 급할 필요도 없어요. 오늘 아침부터 단 한 잔, 두유에 콜라겐 한 스푼. 그거면 충분합니다. 그리고요, 그 작은 변화가 어느 순간 걷는 즐거움을 다시 느끼게 해줄지도 몰라요. 자, 이제부터는 진짜로 한번 해보시겠다는 분들을 위해 좀 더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먹어야 더 효과가 좋은지, 언제 먹어야 몸에 잘 흡수되는지, 그리고 피해야 할 음식이나 행동들은 어떤 게 있는지. 이런 건 막상 하려고 하면 헷갈릴 수 있잖아요. 우선 콜라겐 파우더는 아침 공복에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자고 일어난 직후엔 위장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콜라겐이 다른 음식물과 섞이지 않고 바로 흡수될 수 있거든요. 두유는 어떤 걸 고르셔야 하냐면요. 설탕 없는 제품, 가능하면 고칼슘 함유 두유가 좋습니다. 거기에 저분자 피쉬 콜라겐 파우더 한 스푼을 넣고 잘 저어서 드세요.
콜라겐 자체의 맛이 거의 없어서 두유 맛을 크게 해치지 않아요. 그리고 비타민C를 함께 섭취하시면 훨씬 좋아요. 콜라겐이 우리 몸에서 연골이나 피부로 제대로 전환되려면 비타민C가 꼭 필요하거든요. 만약 과일 챙기기 어려우시면 레몬즙 조금이나 키위 반 개 또는 아세로라 파우더 한 티스푼 정도만 같이 드셔도 충분합니다. 주의할 음식도 있어요. 콜라겐 드신 직후에 커피나 녹차 드시면 안 돼요. 카페인과 탄닌 성분이 콜라겐 흡수를 방해하거든요. 적어도 30분은 지나서 드시고요. 공복 상태에서 두유와 콜라겐을 먼저 드시는 걸 권해요. 그리고 나서 가만히 앉아만 계시지 마시고요. 가볍게 몸을 조금 움직이시는 것도 좋아요. 예를 들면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다리를 쭉 뻗었다가 당겨보시고 무릎을 살짝 접었다 펴는 동작을 10번 정도 반복하시는 거예요. 딱 5분이면 됩니다. 그 정도만 해도 무릎 주변의 순환이 좋아지고 콜라겐이 닿아야 할 부위까지 전달되기 더 쉬워져요. 그리고 또 하나, 이 조합을 먹는 것만으로 다 되는 건 아닙니다. 생활 속 습관도 꼭 바꾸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계단 내려갈 때 무릎을 탁탁 찍는 식으로 내려오시는 분들 많거든요. 이건 정말 좋지 않아요. 그럴 땐 무릎이 아니라 엉덩이랑 허벅지 힘을 이용해서 천천히 내려오는 게 중요해요. 또 쪼그려 앉는 자세도 무릎에 큰 부담을 줍니다. 가능하면 좌식 생활 대신 의자 생활을 권해드리고요. 무릎 위에 핫팩 오래 얹고 계시는 것도 그리 좋지 않아요. 따뜻하게 해주는 건 좋지만 장시간 붙이고 있으면 오히려 근육이 느슨해지고 무릎 지지력이 약해질 수 있어요. 그리고 체중. 정말 많이 말씀드리지만 몸무게 1kg이 늘면 무릎에 가해지는 하중은 4에서 5kg까지 증가한다고 알려져 있어요. 식단 조절 조금만 하셔도 무릎이 가벼워집니다. 이제 이 모든 걸 듣고 나서 어떤 생각 드세요? 이 정도면 나도 한번 해볼 수 있겠다. 그 생각만 있으셔도 반 이상은 성공하신 겁니다. 어렵지 않아요. 그냥 내일 아침 두유 하나 꺼내서 콜라겐 파우더 한 스푼 넣고 마시기. 그리고 5분만 움직이기. 그걸 매일 반복하는 겁니다. 한두 번으론 티가 안 날 수도 있어요. 근데 어느 날 문득, 나 요즘 무릎 덜 아프네. 그런 날이 올 거예요. 저는 그걸 수없이 봐왔고 그 변화가 삶을 얼마나 편하게 만들어주는지도 너무 잘 알고 있어요. 혹시 오늘 이야기 들으시면서 이거 우리 부모님한테도 알려드려야겠다 싶으셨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보세요. 그 한 번의 공유가 어떤 분에게는 진짜 큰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처음 영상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유용한 건강 정보를 앞으로도 계속 받아보시려면 지금 구독 한 번, 좋아요 한 번 눌러주세요.
당신의 건강 실천, 그 응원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우리 무릎, 우리가 지켜요. 오늘부터 딱 한 잔 실천해보세요. 충분히 잘해내실 수 있습니다.